저는 이제 다시 혼자서 贵阳으로 넘어갑니다. 贵阳으로 넘어가서 그 도시에서 약간 좀 쉬려고 합니다. 바쁘게 움직이고 했다 보니까 너무 쉬는 시간이 없는 것 같아서 贵阳에 가서 혼자 좀 쉬겠습니다. 기차를 도착했고 여기서 너무 재밌는 추억 많이 만들어서 평소에 갈 때보다 좀 아쉬움이 많이 남는 것 같아요. 여기서 좀 기다리면서 편집을 좀 해보겠습니다. 멀리 가요. 我要这个。
在中山东路是吧？我在。
贵阳시에 도착을 했습니다. 계속 시골에 있다가 도시로 오니까 갑자기 또 낯선 기분이 드네요. 일단 제가 예약한 호텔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병마용이 있네요, 병마용. 여기 보면 저렇게 뭔가 탑이 있어요, 탑. 제가 샤오홍슈라는 어플에서 봤던 것 같은데. 3층. 이렇게 엄청 좋은 호텔은 아니에요. 그냥 저렴한 호텔로 구했습니다. 어차피 저 혼자서 있는 건데. 동영상 일단 편집 좀 하고, 편집이 좀 많이 밀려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좀 맛있는 거 먹으면서 좀 혼자 쉬겠습니다. 그동안 너무 바쁘게 다녀갖고.
오, 이 정도면 합격이죠. 옷이 뭐야, 좋은데? 하, 제발 뜨거운 물. 아씨, 이 정도면 합격입니다. 제가 왜 오늘 하루 종일 방에 있다가 지금 밤이 돼서야 왜 이렇게 나왔냐면 데이터가 끊겼어요. 데이터가 하루 종일 끊겨갖고 데이터 용량을 다 쓴 거죠. 밖에 못 나가는 처지였습니다. 그래서 방법이 없었어요. 그러다가 결국에 방법을 찾아서 조금 다시 해결을 한 다음에 지금 저녁이 돼서 겨우 나온 겁니다. 지금이라도 어디 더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좀 유명한 도서관 있다 해서 한번 글로 가볼까 생각 중입니다. 지하철이 안 써있네요. 이게 지하철 맞나? 아, 찾았다. 지하철, 지하철. 오, 꽤 오랜만에 지하철 타니까 기뻐요. <laughs> 무슨 취두부 냄새지? 도착. 여기는 얼마가 될지 저도 모르겠어요. 아, 여기도 안 돼요. 똑같이 해야 돼. 아, 여기 현금밖에 안 되는 곳인가 보다. 돈을 내볼게요. 이렇게 된 QR코드를 찍어서 돈을 내야 돼요. 그래서 제가 계산하는 곳은 <laughs> 촬영을 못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이걸 대면 되나? 오. 아, 카드 또 못 참는데. 저 이거 못 참아요.
Eco Conference Center Station. The doors will open on the right-hand side. Please mind enter the train. Thank you. You can buy tickets. National Civilized City 贵阳。
우와, 뭐야?
건물 뭐야? 일단 제가 지금 가려고 하는 곳은 독특한 구조물로 되어 있는 도서관이거든요. 이 근처인 것 같아요, 그 도서관. 근데 도서관도 도서관인데 이거 건물들 보는 것도 하나의 장관이네요, 장관. 엄청 높아, 엄청 높아. 우와, 갑자기 이런 게 켜졌어요, 지금. 다 통일했어요, 통일. 이거 다 다른 회사 건물이거든요? 회사가 다 달라. 근데 이 건물 색깔 이렇게 조명 나오는 걸 다 통일할 수 있나? 신기해, 신기해. 도서관이 이런 건물 안에 있다는 게 사람도 별로 없거든요? 한번 보자. 아, 나 진짜 닫았어요, 닫았어. 아따, 아쉽네. 아, 아쉽네. 차라리 다행인 건 저번에 같이 놀았던 그 소수민족 친구가 꼭, 꼭 먹어보라 했던 음식이 있었거든요. 근데 다행히 제가 지금 여기 사람들이 이렇게 상가에 1층이나 2층에는 없었던 사람들이 여기에 다 이렇게 줄이 서 있단 말이에요. 저기에? 그래서 저게 너무 궁금해서 한번 봤는데 친구가 추천한 딱 그 음식이었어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차라리 맛집으로 잘 왔네요. 아, 근데 대기 좀 오래 해야 될 것 같아요. 你好，你好，怎么拿票？一位，一个人。怎么拿票呢？
你这边坐这边的。
어. 오, 여기 그냥 줄 서지 말고 여기 바로 앉으래요.
这个听着还是
谢谢。 쌈 싸먹는 것 같아요. 쌈 싸먹는 거. 어떻게 먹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이렇게 들고 먹는 건가? 你好，我先问你，你们知道这个怎么吃的吗？
就是你手上拿一张红纸，然后一样菜夹一点。
哦，
诶，他没有汤吗？
还没起了吧？ 탕은 또 따로 퍼야 되나 봐요. 뭔가 이렇게 많이 끓인 것 같아. 그냥 아무렇게나 일단 넣고 원래 있는 거 다 넣는 게 맞는 거예요, 그냥. 아, 사람들이 너무 착해. 아, 这边有自助的，谢谢。 옆에서 하나하나 다 알려주네요. 你们要试一下吗？
不用不用，我们有，我们有。
有吗？ 어. 아, 이거 먹어봤는데 이거는 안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좀 좁고 이 야채만 너무 많아. 야채만. 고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좀 아쉬울 것 같아요. 다 먹었는데 저기 맨 앞에 보이시는 저기 저분이 원래 여기 두 분이랑 같이 일행인데 지금 자리가 너무 좁아서 같이 못 앉아요. 这里可以休息一下吗? 아, 오늘은 그러면 본 게 없는데 꾸이양에 다른 거 뭐 있나 한번 검색해 볼게요. 다 먹고 지금 나왔는데 예쁜 엄청 성 같은 게 있다고 해요. 성. 백악관 같은 느낌의 건물이 하나 있다 해서 사진 핫스팟이래요. 여기까지 왔는데 그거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서. 뒤에 보시면 야, 딱 그냥 간판만 봐도 딱 중국스럽죠? 어, 추워. 자꾸 아니 벌써 자꾸 이렇게 뭔가를 자꾸 저한테 권유를 하는데 저게 뭐냐면 숙박업소 같은 것 같아요. 숙박업소. 근데 저런 걸 방금 한 4번 정도 마주쳤는데 지금 딱 걸어오는 낌새가 딱 보여서 제가 동영상을 찍었거든요. 이런 거 하지 마세요. 또 있을 거예요. 제가 동영상을 끄면은 자꾸 나오시는데 거절하는 것도 귀찮아요 이제. 지금 거의 다 도착했는데 보이죠? 야, 너 멋있다. 아, 여기 화풀이네. 여기 사람이 많네요. 저기 보면은 저렇게 예쁜 건물도 있어. 우와. 이야, 이건 뭐야? 이거 약간 그거 닮았어요. 킹스맨에서 그 록스가 마지막에 건물 폭파될 때 록스가 여기서 죽잖아요. 록시인가? 록시인가 록스. 아, 여기서 찍는 건가? 비치는 모습도 너무 이쁘다. 저기 배는 또 누가 놨대? 완벽하려고 작정을 한 것 같아요 그냥. 참 오는 곳마다 괜찮은 곳만 딱 골라서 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사람들 다 커플들이에요, 커플들. 여기 보면 저기도 남자가 찍어주고 있고 저기도 남자가, 여기 여자가 찍어주네? 아까 도서관 갔다가 도서관이 닫혔잖아요. 그래서 그냥 오늘은 돌아갈까 하다가 밤인데 한번 와보자 해서 한번 와봤는데 볼만한 것 같아요. 아주 재미죠. 제가 꾸이저우에 이렇게 시간을 썼는데도 아마 다 못 보고 충칭에 넘어갈 것 같은데 오늘은 그러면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고 다음 편에서 보시죠. 자, 지금 이제 호텔에 가려고 하는데 야, 포장마차 냄새 죽이네요. 그래서 뭐 하나 사 먹고 가겠습니다. 어우, 뭔 냄새야 이거.
好的，这样的小就是可以放大的，可以不放大。
啊，可以了。
啊，好嘞。
가끔은 이런 데서 끼니를 때우는 사람들도 있어요. 은근히 풍부하기 때문에. 可以打包吗？
可以了，可以。
자, 이렇게 꼬치들이 나왔습니다. 원래 꼬치가 이런 게 좀 싸서 인기가 많은데 50원이에요, 50원. <laughs> 이거 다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아홉 개에서 50원이면 아, 대충 맞네요. 제가 많이 시켰네요. <laughs> 아, 맛있겠다.